시누이 딸이 10살인데 마주치기 싫어서 시댁 안 간다고 하니 남편이랑 한바탕 했어요. 저도 5살 아들 키웁니다. 자식 키우는 사람이 남의 자식 욕하는 거 아니라지만 좀 심각해요. 시누이가 늦은 나이에 어렵게 낳아서 그런지 오냐오냐 우쭈쭈 하며 키운 아이입니다. 어른들 대화에 끼어들어서 훈수를 두거나 불손한 언행을 합니다. 자기 위주가 아니면 일단 드러눕습니다. 눈 마주치면 용돈 타령이고요. 할머니 할아버지 예외 없이 어른한테 끝까지 반말하고 저나 동서 핸드백이 이쁘다며 홀랑 뒤집어서 자기 물건을 넣어서 들고 다니거나 뒤적거립니다. 쌍시옷 비읍 이런 욕은 예사고요. 찢어 죽인다 말려 죽인다 이런 표현을 사용합니다. 시누이가 첫째인데 결혼도 늦고 아이도 여러 번 고생해서 가진 걸로 알아요. 그러다 보니까 애가 잘못을 해도 하지 마세요 하고 말고요. 그나마 자기 부모 앞에서는 좀 덜하다가 안 볼 때 유튜브 보면서 혼자 욕을 하는데 뭔가 말투가 징그러운 그런 거요.
어이구 어이구 지랄났네.
이런 뭔가 노인스러운 말투입니다.
외숙모가 용돈 주면 좋겠다. 아님 말고 이거 이쁘다 갖고 싶다 놔주면 좋겠다.
아이들이 이런 말을 사용하나요? 제일 짜증나는 건 시댁에서 뭔가 행사를 하잖아요. 시부모님 칠순 때 여행을 가자고 이런저런 얘기가 나왔는데 수영장 있는 리조트 아니면 싫다고 악을 쓰면서 꺼이꺼이 울어요. 수영장도 없는데 나는 뭐하고 노냐고 이러면서요. 결국 취소하고 그냥 식사했어요. 시부모님도 볼 때마다 훈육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해도 본인들은 늙은 부모라 미안하고 안쓰럽고 해서 못하겠다고만 합니다. 저희는 결혼하고 3년 정도 해외에 살아서 잘 몰랐는데 볼 때마다 질려버려서 저희 애가 어릴 땐 데리고 가서는 그냥 재우고 제가 안고 방에 들어가고 하면서 버텼는데 저희 아이도 크니까 너무 심각한 거죠. 저희 애가 하는 건 다 해야 직성이 풀리고 자꾸
아빠 말고 외삼촌이랑 놀이동산 가고 싶다. 나도 외삼촌이랑 놀이터 가서 그네 타고 싶다.
질리네요. 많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남편과 공유하고 저는 시누이 가족과 마주치는 모든 일을 피해 다닐 생각입니다.